맞아.
근데 1점만 더 있었으면 원래 2등급 될 학생이죠.
그치, 그치.
그러면 우리는 아, 3등급이야 좌절할 게 아니라 정말로 2점 혹은 3점짜리 하나만 맞춰도 벌써 2등급이 되는 거였었으니까 이렇게 점수를 좀 보고 아, 내가 어디를 노력할지 이런 전략을 앞으로 36일 동안 좀 잘 활용했으면 좋겠어요.
예. 어, 어, 어. 어, 네네. 어, 예. 네네.
그럼 이 세 번 중에 세 번 다 나온 것만 문항을 한번 골라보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세 번 중에 세 번 다 나왔다. 근데 내가 현재 틀리고 있는 문항이 반드시 있을 거예요.
네. 음.
그 문제들만 공부하는 거예요.
네네.
그리고 중위권은 오히려 고3 문제보단 제가 또 지난 시간에 설명할 때 2학년과 1학년 문제들을 활용할 수 있으니까 그런 11월 18일 모의고사 문제들은 수능 직전에 활용할 수 있는 자료로 써도 좋겠다.
예. 맞아, 맞아. 예, 예. 아.
네.
공부톡, 인생톡을 지속하게 하는 힘. 여러분의 관심
구독?
좋아요.
네.
눌러주세요. 자, 공부가 항상, 인생이 항상 즐겁기만 하면 얼마나 좋을까 싶지만 우리가 벽에 부딪히는 순간들이 너무 많잖아요. 그래서 포기해야 되는 것인가, 나랑 안 맞는 <laughs> 것인가, 이대로 살아야 하는 것인가, 많은 생각 때문에 좌절하게 되는 순간들도 정말 많이 있습니다만은 방법을 알면 벽에 부딪혔을 때 그래도 이걸 뚫고 갈 수 있는 방법을 찾을 수가 있거든요.
음.
넘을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공부와 인생이 조금 더 즐거워지는 이야기들을 나누고 있습니다. 공부톡, 인생톡, 오늘도 오멘토님, 황도사님 두 분과 함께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laughs>
반갑습니다.
그러니까 묘하게 저희 방송을 듣고 있다 보면은 할 수 있을 것 같다.
음.
아, 그럼요. 아, 그럼요.
내가 좀 지쳐 있었는데 가능할 것 같다.
음.
이런 자신감이 나도 모르게 생긴다. 이렇게 해주시는 분들이 점점 늘고 계십니다.
음.
그리고 이제 조회수가 저희가 좀 좌절할 만한 이제 숫자를 좀 처음에는 보이지 않았겠습니까? 예.
<laughs>
어.
<laughs> 그러나 저는 좌절하지 않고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힘과 희망을 드리기 위해서 오늘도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
예.
음.
네.
며칠 남았죠?
수능이 오늘 날짜로 36일 남았거든요.
예.
저희가 지금 10월 28일 녹화를 하고 있는데, 예.
어제가 27일 모의고사가 끝났고 오늘은 28.
저희가 주구장창 얘기했던.
그렇죠. 마지막 모의고사 어제 끝났고 오늘은 수능 36일.
네.
이제 공부톡의 시대가 가고 인생톡의 시대가 서서히
<laughs> 옵니다.
아.
<laughs> 예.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 36 하면은 손자병법의
예.
음.
36개 줄행랑.
36개 줄행랑.
<laughs> 이게 생각이 나는데
<laughs>
예.
지금 빨리 결정을 하셔야 됩니다. 오늘 지나면은 도망갈 수가 없어.
도망갈지 쭉 갈지를 고민해야 되는 시기입니까?
예, 그래서 원래 이제 뭐 36개 줄행랑이라는 말은 없고 이제 36개 이제 뭐 어떤 계책을 제시해 주는
네. 예. 예.
음.
건데 그 안에 이제 모든 답이 있다. 그래서 이 수능에 대해서 우리 오 교수님이
맞아요.
예.
36개 계책을 다 알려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네네네.
맞죠?
맞아요.
도망가거나 두려워하실 필요 없습니다. 그거대로만 하면은 예,
맞습니다. 됩니다.
그럼요.
예.
네.
그냥 곱니다.
아이,
그냥.
네.
그렇죠.
예.
저희가 믿어야 될 종교는 뭐다?
<laughs>
수능 앞에 오대교다! 이렇게 주구장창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진짜 이제는 더 이상 모의고사는 없습니다.
네.
마지막 어제자 10월 27일자 이제 수능 앞에 모의고사 분석을 조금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모의고사 봤죠? 모의고사를 제가 이제 오늘 데이터를 지금 보면서 이야기하려고 했는데, 모의고사 어제 끝났고 실제로 이제 EBS 등의 예상 등급컷이 올라와 있어요.
예.
근데 우리 학생들이 좀 관심을 갖고 좀 봐야 되는 부분이 표준 점수예요.
예.
표준 점수. 이 표준 점수가 시험이 어려우면 이 점수가 높아지고 시험이 쉬우면 이게 낮아지거든요. 그러니까 똑같이 1등급이어도 시험이 쉬울 때와 어려울 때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우리 수학 가형에서 이번에 1등급이 표준 점수가 130점이거든요.
네네. 예. 네.
그런데 나형이 138점이에요. 현재는. 그러면 이번 시험은 나형이 어려웠던 거예요.
예. 마지막 모의고사는?
그렇다고, 그렇죠.
네.
마지막 모의고사 어려웠다고 생각할 수 있고, 이제 학생들이 내가 왜 이렇게 좀, 내 지금 이번 시험을 잘 봤다 못 봤다, 이번 시험이 어려웠다 쉬웠다를 평가할 때는 요 표준 점수를 봐야 돼요.
예.
그래서 내가 지난 시험과 대비했을 때 표준 점수 이게 높았다고 하면 내가 못하기보다는 이 시험 자체가 좀 어려웠구나라고 판단을 해도 되는 거죠.
아. 예. 아, 내가 혹시 열심히 했는데 성과가 안 나와서 좌절할 것이 아니라, 아, 이번엔 다 어려웠기 때문에 좌절할 필요까지 없다!
객관적으로. 그렇죠. 예.
이렇게 생각하면 된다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나형 같은 경우 이번에 원점수가 1등급이 80점이거든요.
네.
어려웠던 게 맞아요. 1등급 80점이면 4점짜리 5개 틀렸다는 얘기인데, 보통의 경우 수능 가면 작년 기준으로 두 문제 틀리면 1등급, 네 문제 틀리면 2등급이고 7문제 틀리면 3등급이었어요.
예. 네. 아.
근데 요번 시험이 좀 어려웠던 게 맞죠.
예.
그러니까 이제 혹여라도 문과 쪽에 수학 나형을 공부했던 친구들이 이번에 수학이 너무 어려웠다, 내가 공부 수능 직전에 큰일 났다, 이럴 게 아니라 요번 시험이 어려웠던 거를 인정할 필요는 있다.
아. 예. 네. 네네. <laughs> 예. 아, 그러니까 문과 이제 수학 나 유형 같은 경우는 내가 한 등급이 떨어진 것이 아니다. 이렇게 좀 마음의 위안을 얻을 수 있는 만한 이제 수준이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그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
네.
국어에서도 마찬가지인데 일단은 이번에 등급 자체가 좀 내려갔어요. 그렇다고 한다면 일단은 이겁니다. 국어는 문이과 구분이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수학은 문과 따로 이과 따로여서 제가 이렇게 설명드렸던 내용이 좀 이슈가 됐던 거지만, 국어와 같은 경우에는 문이과 공통으로 다 똑같이 보니까 일단 우리는 백분위 중심으로, 그러니까 예를 들어 원점수가 이번에 87점이 1등급 현재는 그래요.
네네. 그쵸, 그쵸. 예. 네네. 예.
오늘 날짜. 그런데 87이면 상위 4%인 거예요. 그럼 예를 들어서 지금 79점이 2등급인데 2등급이 79점이 상위 11%거든요.
예. 네네.
그러니까 더하기 7이니까.
네.
그렇다고 한다면 중간 정도, 그러니까 2등급이어도 예를 들어 86점이어도 2등급이었는데 그러면 2등급 맨 위였구나 이렇게 판단할 수가 있는 거고, 79점이었다면 2등급 맨 아래 부분이니까 내가 2등급이긴 하지만 수능까지 좀 더 준비를 해야 된다.
아. 네네네. 아래였다. 예.
2등급을 좀 고정으로 가려면 요런 계산들을 좀 하면서 전략을 좀 짜야겠다.
아, 예. 같은 등급이라도 퍼센테이지 분배율이 있기 때문에 내가 어느 정도 군에 속해 있는지를 좀 명확하게 이제는 마지막이니까 그 정도까지 좀 세밀하게 파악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다르죠? 다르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 마지막 하나 더 말씀드리면 이제 78점을 이번에 맞았으면 3등급이었거든요.
네네. 맞아.
근데 1점만 더 있었으면 원래 2등급 될 학생이죠.
그치, 그치.
그러면 우리는 아, 3등급이야 좌절할 게 아니라 정말로 2점 혹은 3점짜리 하나만 맞춰도 벌써 2등급이 되는 거였었으니까 이렇게 점수를 좀 보고 아, 내가 어디를 노력할지 요런 전략을 앞으로 36일 동안 좀 잘 활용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네네. 예. 네네. 자, 여러분들이 어제 시험 본 것들이 영역별로 조금 더 쉽게 나온 과목들도 있을 것이고 조금 더 어렵게 출제된 과목들도 있을 것인데 문제의 난이도가 어땠나라는 것을 이런 이제 표를 보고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표준 점수. 등급컷 표준 점수.
예.
네.
그거를 통해서 아, 내가 지금 전체 등급 안에서도 어디에 분포되어 있느냐를 좀 파악하시면 남은 시간 동안을 조금 더 효율적으로 어디에 좀 시간을 투자할 것인지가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되죠. 그게 되죠.
네. 자, 요거를 그럼 바탕으로 해서 정말 우리가 말로만 하던 30일, 30일이 <laughs> 진짜로 온 거잖아요. 예. 30일보다 6일이 더 있긴 합니다만은. <laughs> 예.
1등급.
그렇죠.
아, 그럼요.
1등급 올리는.
네. 맞아,
한 개 등급.
<laughs>
맞아.
네.
그래서 이 마지막 딱 한 달 동안의 시간을 진짜 이 마지막 수능을 바탕으로 해서 어떻게 우리가 정말 스파트를 올려야 될지를 이야기를 좀 총정리를 좀 해주시죠.
정말 쉽게 제가 설명할게요.
예.
요번에 6월달 모의고사 우리 봤던 자료 시험지 있고 9월달 시험지 분명 갖고 있을 겁니다.
맞아요. 예.
그리고 10월달 요번에 모의고사 시험지 있죠?
있어.
우리 인간적으로 채점한 시험지를 꺼내놓고 넘겨보는 거예요.
예. 네.
그럼 이 세 번 중에 세 번 다 나온 것만 문항을 한번 골라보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세 번 중에 세 번 다 나왔다. 근데 내가 현재 틀리고 있는 문항이 반드시 있을 거예요.
네.
그 문제들만 공부하는 거예요.
네네.
예를 들어 수학에서 특정 부분인데 이번에 수학 가형에서도 우리 학생들은 잘할 텐데 무한등비급수 같은 문제는 6월에도 나왔고 9월에도 나왔고 10월에도 나왔어요.
네. 이번에도, 오.
근데 분명 그 문제 틀린 학생들이 분명 존재하거든요.
예.
그럼 그런 거 공부하라는 거예요, 지금.
아.
세 번 시험 중에 올해 세 번 시험 중에 세 번 다 나왔는데 분명 내가 혹은 실수였는데도 맞은 경우도 있을 거고.
네. 예. 찍었는지 내가 알잖아요.
맞아. 그렇죠, 그렇죠. 예.
<laughs> 예.
그런 부분. 그러니까 우리는 어려운 거 하자는 얘기가 아니라 세 번 중에 세 번 다 나왔다. 근데 내가 틀린 부분이 한두 개가 있다면 그 주제만 갖고 30일 동안 우리가 공부하겠다.
예.
이 방법은 수학하고 사회과학 그리고 한국사까지 그대로 적용할 수가 있을 것 같고 국어와 영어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네네.
내가 좀 반복해서 틀리는 유형이 있어요.
예.
근데 공부해도 잘 안 되는 데가 있어요. 거긴 좀 안 하고 <laughs> 우리는 안 하고 아, 요건 좀 실수였다.
맞아요. <laughs> 과감하게 안 할 거는,
아, 요건 내가 조금만 시간이 더 있었으면 요건 맞출 수 있을 것 같다.
네네.
그런 유형 애들. 예를 들어 국어가 크게 장르가 세 개가 있거든요.
네.
화법 작문도 있고 문학도 있고 비문학도 있고.
예.
근데 또 이 안에 또 세부 영역들이 있는데 그중에 내가 유달리 좀 자신감이 있는데 실수 등으로 해서 틀린 부분들을 집중 공부하자는 거죠.
네. 네.
영어도 마찬가지.
그럼 세 번을 찍었는데 세 번 다 맞았다. 찍는 연습을 해야 되네, 공부를 해야 되네.
이야, 그건 찍어야죠. <laughs> 아, 그럼요.
<laughs> 앞으로도 찍어도 맞을 확률이 높다.
그럼요. 100% 100% 찍는 거니까
예.
역시 교주님이십니다.
오히려 공부하는 것보다 현실적으로 이 감 유지하면 됩니다.
<laughs> 계속 나의 감을 믿어라. <laughs> 세 번 다 찍어서 맞추기 쉽지
그대로.
아, 쉽지 않죠.
않거든요.
그건
예.
실력이 실력.
그건 실력으로 봐야죠.
아, 네네네네.
<laughs> 아, 그럼요.
아, 100% 실력이다. 왜냐면 느낌이 오는, 요 왠지 답일 것 같은 그 느낌이 자꾸 작동을 하는 거거든요.
그럼요. 그거 꺾으면 안 됩니다.
예. 자, 이제 한 달 조금 며칠 더 남은 시점에서는 새로운 것을 꺼내려는 생각은 과감하게 접으시고 그냥 딱 세 가지만 집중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음. 음. 음.
정말 말씀하신 것처럼 6월, 9월, 그리고 어제자 10월 27일 날 봤던 모의고사 문제집만 딱 펴놓고 그것들을 내가 분석해서 정말 몰라서 틀린 거였는데 한 달 동안 해도 사실 이거는 가망이 없다.
시월자. 음. 음.
너무 어려운 수학 문제 같은 경우는, 예.
빼고. 빼고.
이런 문제들은 과감하게 우리가 접어두고, 아, 이거 내가 조금만 더 신경 쓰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런 거에 좀 집중을 했으면 좋겠다.
어. 그렇죠. 어. 그렇죠. 거기에 집중하는 거에 무엇보다 중요하고 또 하나는 있어요.
예. 네.
그러니까 우리가 공식적으로 보는 시험은 아닌데 활용할 시험이 하나가 있는 게 11월 18일 고등학교 1학년들과 2학년들이 모의고사를 봅니다.
네. 아, 11월 18일이에요?
네. 고등학교 1학년과 2학년 우리가 직접은 아니지만 가만히 보게 되면 고등학교 2학년이라고 하더라도 수학이 우리 현재 수능 수학의 시험범위에 들어가거든요.
예, 예. 네네. 네. 그쵸.
그리고 탐구 과목, 사회 탐구 과목과 과학 탐구 과목도 우리 시험범위에 다 들어가는 문제들이에요.
예. 네네네.
그런 문제들을 또 활용하는 측면이 있다. 그리고 중위권은 오히려 고3 문제보단 제가 또 지난 시간에 설명할 때 2학년과 1학년 문제들을 활용할 수 있으니까 그런 11월 18일 모의고사 문제들은 수능 직전에 활용할 수 있는 자료로 써도 좋겠다.
예. 맞아, 맞아. 예, 예. 아, 그쵸.
네.
우리가 딱 고3에만 배운 것만 시험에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 1, 2 또 중학교 다 봤던 것들이 쫙 쌓여서 고등학교 3학년 마지막 수능고사 여러분들이 정시 시험을 보게 되는데, 아, 내가 약간, 등급이 높지 않아서 조금 조바심이 난다.
그렇죠.
아, 이게 나 올해 대학 갈 수 있을 것인가. 이런 걱정이 많은 친구들이라면은 1, 2학년 또 모의고사를 푸는 것을 통해서도 분명히 자신감, 기초를 좀 쌓을 수 있는 문제들을 획득할 수가 있기 때문에 1, 2학년들의 11월 18일 모의고사도 한 번쯤 가져다가 풀어보면 좋을 것 같다는 힌트를 주셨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학생들이 좀 마음가짐에 대해서 요 얘기를 짧게 제가 하나 딱 전달할 얘기가 있는데, 지난 시간에도 제가 한번 이야기한 거는 같습니다만, 우리가 공부를 시작하는 단계인 3월 달에 30일과 지금 10월 달 말에 30일은 달라요.
네. 예. 네.
3월 달에는 공부를 안 한 상태로 만들어 가면서의 기간이 30일이었고, 지금은 나름대로 누적한 양이 있어요.
예. 진짜. 예.
그리고 모의고사 풀어봐서 알지만 틀리는 것들이 지금은 유형화가 돼 있고 본인이 어딜 틀린지 알고 있을 거예요.
예.
그 부분만을 하자는 거예요. 3월 달에 그래서 제가 강조하는 게 3월 달에 30일 기간과 10월 달 남은 기간의 30일은 질적인 차이가 존재한다.
그럼요.
그런 측면을 이해하면 아, 30일밖에 안 남았는데 무언가 변화가 있겠느냐 그런 측면이 아니라 30일 동안 정말 내가 맞출 수 있는 거에만 집중하고 과목마다 한 문제 혹은 두 문제만 맞춰도 현재 10월달 모의고사보다 한 등급이 분명 올라갈 거니까 이걸 수능까지 좀 안 잊었으면 좋겠어요.
예. 네. 맞아요. 예, 예. 네.
네.
우리 다 시험 봐봤잖아, 학교 다닐 때. 그런데 보면 이제 막 열심히 해도 안 되던 것들이 좀 다급해지면, 그러니까 막 직전에 본 문제 같은 경우는 막 생각이 더 많이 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렇죠. 맞아요.
지금 직전이니까 아마 집중도가 최고조로 좀 올라있을 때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해서 그 집중력을 좀 몰입시키면 충분히 30일 동안에도 잡을 수 있다.
맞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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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무엇을? 가능성을.
그럼요.
이걸 꼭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죠.
네. 우리 36개 주량량 안 쳐도 된다. 인생톡 공부통과 함께 하신다면 얘기하셨는데 우리 진짜 이제 고3들을 위해서 정말 몇 달 동안 굉장히 많이 노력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잘 갈 수 있는 정시까지의 길을 알려드렸는데 이제 아마 다음 방송부터는 이제 후배들한테 저희가 내용을 좀 포커스를 집중을 시켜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음. 음. 음.
우리 30일 남은 고3 친구들한테 우리 인생 선배로서 우리 인생톡
예.
네.
교주님께서 <laughs> 말씀을 해주신다면?
그렇죠. 이제 final 3피트라고 사실은 마지막에 3피트만
예.
음.
맞아.
더 파면 금강이 나오는데
음.
예.
거기서 이제 포기한 거잖아요.
진짜.
지금 36일 이제 파이널 3핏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 보통 우리가 이제 실패를 하는 거는 포기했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음. 음.
예.
그런데 어린 아이들이 이렇게 걸음마를 배우는 걸 보면은 무수히 넘어지면서 일어서는 걸 배우거든요. 그러니까 넘어지는 만큼 이제 힘이 생겨서 걷는 거죠.
그쵸.
그래서 이 수능도
음.
예.
많이 틀린 사람이 또 더 힘이 생기고 또 맞출 수 있는 힘이 생기지 않나.
맞죠. 예. 맞죠.
예.
그래서 그 틀린 거에 상처받지 말고 그게 내 어떤 경쟁력이 되고
음.
그쵸, 그쵸.
네.
성공할 수 있는 힘이 된다. 이런 용기를 가지시고
네.
음.
마지막 파이널 3핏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음.
자, 지금 머릿속이 하얗게 변하신 분들, 나 어제 <laughs> 모의고사 망했어, 망했어 하시는 분들, 하루가 지금 아까운 시점이니까요.
<laughs> 그럼요.
예, 지금 여러분들 펴야 될 건 지난 세 번의 모의고사 문제집을 딱 꺼내서 마음으로 깊은 이제 심호흡 한번 하시고, 예, 지금부터 다시 한번 달려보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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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음.
이런 마음으로 36일의 시간을 정말 하얗게 한번 불태워보시길 바랍니다.
음. 음. 음.
그러면 여러분들이 웃을 수 있는 12월 4일을 맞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오늘 우리가 마지막 모의고사를 치르고 난 후에 총정리 그리고 대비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음. 음. 음.
우리 고3 수험생 여러분, 네, 공부톡 인생톡 보시면서, 그리고 우리 아이가 너무 바빠서 못 본다 하시는 분들은 부모님 보시고 잘 챙겨서 요약 정리해 주시면 아마 도움이 많이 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음.
자, 믿으라 오대교를. <laughs>
<laughs>
자, 우리 여러분들 남은 30일 파이팅 하시길 바랄게요. 오늘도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